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누가복음 16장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로 시작됩니다. 어떤 부자 주인에게 업무 총괄 청지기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마구 낭비한다는 말이 주인의 귀에 들려옵니다. 주인은 곧바로 그 청지기를 호출합니다. 주인은 청지기에게 맡긴 사업에 대한 결산을 명하고 해고를 통보합니다. 자신의 비리를 세세히 알고 있는 주인 앞에서 빼도 박지 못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소심이 깊어진 청지기는 고민에 잠깁니다. 주인이 나를 해고하려 하니 살 길이 막막하구나. 이제 어쩌면 좋지? 옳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백수가 될 때를 대비해서 내가 설 자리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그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채무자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다짜고짜 자기 맘대로 빚을 감면해줍니다. 기름 100마를 빚진 채무자에게는 50으로, 밀 100섬을 빚진 자에게는 80섬이라고 쓰게 하여 문서를 다시 작성합니다. 이거 완전 문서 위조죠. 이 비유를 피상적으로 읽을 때 이해하기 어려운 점은 불의한 청지기의 이러한 행동과 더불어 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주인의 반응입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를 칭찬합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예상되는 그 다음 씬은 뭔가요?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할 책임을 지니고 있던 그가 주인의 재산에 막대한 손실을 입혔으니 주인은 당연히 이 청지기를 즉각 경찰에 고발하고 감옥에 보내는 장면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은 고발은커녕 이 불의한 청지기를 지혜롭다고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인의 재산을 횡령하고 착복한 이 청지기는 불의한 사람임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뭐 주인의 재산이 느닷없이 증발할 일은 없으니까요. 직무유기, 배임, 횡령, 문서위조 등등 형량이 꽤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청지기를 단호하게 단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포커스는 윤리적인 문제와는 별도로 이 청지기의 약삭빠른 행동에 있다는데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청지기를 향한 주인의 칭찬은 청지기의 착실함이나 충성에 돌리지 않고 그 대신 자신의 위기를 타개하는 청지기의 민감하고 민첩한 행동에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근한 예로 우리가 보통 매스컴이나 영화를 통해 보는 사기꾼들의 그 기발하고 지능적인 범죄 행각에 잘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감탄이 절로 나올 때가 있잖아요. 선과 악의 개념에서 중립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지혜 말이죠.
비록 사기꾼들이지만 그런 비윤리적인 행각 속에서도 제3자로서 느끼는 이와 같은 우리의 감정이 바로 불의한 자신의 청지기를 바라보는 주인의 시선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청지기는 누구보다도 주인이 어떤 사람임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불의한 청지기를 곧바로 감옥에 쳐넣지 않은 걸 보면 주인은 무척이나 관대한 인물로 그려지는 것 같거든요. 주인의 그런 관대함 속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번 청지기는 이제 불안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자신의 미래를 바꿀 결정적인 기회로 주인의 이런 성품을 활용합니다. 주인 앞에 소환되어 자신의 업무를 낱낱이 설명할 마지막 날을 의식한 청지기는 빚진 사람들을 하나하나 불러 터무니없는 채무 증서를 남발합니다. 빚진 사람들이 감면받은 채무는 누구에게 빚진 것인가요? 청지기가 아니라 주인입니다. 사람들은 경쟁이라도 하듯 그 주인의 관대함에 대해 한마디씩 보탰을 것입니다. 청지기 자신의 속물성을 주인에 대한 PR로 변명하려고 안간힘을 썼던 것입니다. 우리 주인은 이렇게 좋은 분입니다. 주인의 허락 없이 빚을 감면해준 청지기의 그 행위가 정당화될 수 없는 동시에 또한 그 감면이 주인에 대한 마케팅이 됨으로써 사람들에게 거부할 수 없는 호감으로 다가옵니다. 주인은 명예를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윤리와는 좀채 어울리지 않는 이 불의한 청지기를 전면에 등장시켜 예수님이 강조하시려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비윤리적인 행동마저도 특별한 존재감으로 바꾼 이 불의한 청지기처럼 제자인 너희도 그런 지혜로 세상을 살라는 말씀은 설마 아니겠죠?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청지기라는 본 이야기를 정당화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인의 칭찬은 청지기의 윤리성이 아니라 자신의 위기를 타개한 청지기의 그 지혜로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상상도 안 할 이런 지혜를 십분 발휘하여 불의한 청지기가 파산에 빠지지 않고 다시 희망을 만들었다면 하물며 빛의 아들들인 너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라는 본질에 얼마나 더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하겠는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시간 먼저 생각해보고 싶은 건 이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로움의 동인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 지혜로움의 동인은 바로 주인 앞에 서서 자신에게 맡겨진 모든 것을 결산할 그때를 청지기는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적으로 얘기하면 심판의 날이겠죠? 오늘 본문의 이 비유는 과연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성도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우리 크리스찬에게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말은 더 이상 생소하지 않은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들을 맡은 사람들이죠. 그렇다면 언젠가 반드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홀로 서서 청지기로서의 우리의 삶을 카운트할 날이 올 것입니다. 솔직히 이 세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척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도 보이는 이 세상에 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어떻게 드러내며 살 것인가를 생각할 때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물음으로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살펴볼 주제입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그 날을 아는 사람만이 삶의 크고 작은 기로에서 결코 우리들만을 위한 비겁하고 치사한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